네. <laughs> 그건 티엠아이고요. 자, 그러면 <laughs> 일 번 상자에 지금 저 질문에 아이템이 들어있다고 해요.
네. 아, 바로 꺼내? 얘기 안 하고 내가?
뭘 얘기할 게 있어요?
아니, 질문을 한 거가 아닌 거야?
질문했잖아요.
야, 이게, 이게 다 맡겨놓으니까 이런 게 좀 그러네.
태우가 집에서 가장 즐겨 입는 옷은? 어, 근데 여기서 미리 얘기해버리면 이게 필요가 없잖아요.
아, 그렇지. 재미가 없지.
네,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뭐야? 칼이야? 오, 많이 한다, 형, 오늘.
그게 아니고 정말 집에서 쿠팡 박스를 뜯는 기분이에요. 설레네, 이게. 뭐가 들어있을지. 우리 태우가 집에서 가장 즐겨 입는 옷은? 이거 괜찮겠어? 이거 보여줘도 괜찮겠어?
이거 리얼이니까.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제일 많이 입어.
정말로? 어, 이거 좀,
무조건 씻고 나오면 이거부터 입어.
이거 좀. 자, 우리 태우가 집에서 즐겨 입는 옷은 바로
네. 아, 돌, 뒤로 돌려주실래요? 네. 농구 바지.
농구 바지. 네, 별거 아니었습니다.
저는
왜 농구복이죠?
아, 제일 편하고, 그리고 그냥 이걸 입으면 뭔가 내가 집에서 쉴 준비가 됐구나라는 게 딱 느껴져요.
제일 편하고. 아, 원래 농구도, 농구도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집, 농구 좋아하죠.
네.
네. 그래서 그냥 집에 가면 무조건 씻고 바로 이걸로 갈아입습니다.
겨울에도, 겨울에도 반바지, 농구 바지, 딱 요거.
겨울에도. 네. 그쵸. 네. 속옷 안 입고.
속옷 안 입고.
네.
티엠아이예요. 네.
이거 딱.
아! 네.
아, 이제 웃긴 거 얘기해줘?
뭐예요?
이거 나 오늘 입고 온 거야.
아, 아, 이거를 집에서만 입는 게 아니고 밖에서도 입어요.
그렇죠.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니,
그러면은 밖으로, 밖, 밖에서 입을 때는, 밖에서 입을 때는 알았어.
예?
아, 아, 입어요.
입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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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입어요.
아니, 왜 이래.
알겠어요. 어, 나 내가, 내가 왜 얼굴 빨개지는 거냐? 총 몇 벌 갖고 있어요, 이런 반바지?
와, 농구복은 한 열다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열다섯 개.
예, 위아래로.
아, 이게 한, 한 세트죠, 이거는 항상.
예.
어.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이제 요거는 이제 나이키가 산 거고, 제가 이제 농구팀 이런 거 이제 클럽 활동을 많이 하니까 제 이름 적혀 있는 농구복이 많죠.
생각보다 안 기네요.
아, 이게 핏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내가 다리가 긴 건가? 아, 일어나 봐요.
이게 짧아 보이지, 진짜?
아, 내려 입어요?
이렇게 입지.
아.
아, 왜 이래? 힙합 몰라? 힙합?
<laughs> 알겠습니다. 네.
힙합 정신이 없어졌어.
네, 아니, 아니. 자, 우리 태우가 집에서 즐겨 입는 건 이거래요. 네. 자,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자꾸 물건을 꺼내나요?
모르죠. 뭐, 어떤 질문인지.
아, 오케이. 자.
자, 자, 두 번째 룸서비스 질문 주세요.